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엉망입니다. 오늘부터 오늘 하루 종일 그 아마 도움이, 도움 주실 분들도 지금 오실 거예요. 콩 네 말, 네 가마, 어, 네 말이 아니라 네 가마. 오늘 메주를 쓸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한 다라이가 어, 반 가마. 그래서 이렇게 어제 담궈놨어요. 이게 낙엽이 떨어지고 어, 난립니다. 두 개, 세 개, 어우, 넘칩니다. 이렇게 가마솥에다가 지금 떼고 있는데, 아, 넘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마솥에다가 지금 콩을 삶고 있어요. 요 두 군데다가 지금 콩을 열심히 삶아서 네 가마를 메주를 아마 띄우면 아, 몇 개가 나올까요? 덩어리로 한 삼백 개 나올까요? 네 가마 정도면 삼백 개? 글쎄요. 덩어리 따라서 틀리겠죠? 어, 근데 최소 삼백 개에서 삼백오십 개는 나오겠죠? 덩어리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정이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콩이 이제 아주 팔팔 끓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콩이 삶아지면 기계, 어, 믹서기 기계에 이제 갈 거예요. 그, 저기, 양념 가는 믹서기 통, 이제 기계, 기계에다 이제 갈기 시작하는데, 오늘 도움 주실 분이 아마 세 명 오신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히, 좀 힘이 덜 들 것 같아요, 오늘은. 예전에는 그냥 혼자서 했었는데, 음, 오늘은 도움 주실 분들이 이제 오신다고 해요. 지금은 새벽이에요. 한 일곱 시쯤 됐나요? 그 다른 사람들은 다 지금 주무실 때 저희는 벌써, 어, 한참 전에 시작을 했어요. 아직 그 도움 주실 분들은 도착은 안 했고요. 오늘 우리 거사님이 오셔가지고 메주를 지금 달고 있어요. 메주가 아주 이쁘게 잘 밟혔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가씨 다루듯이 그렇게 다루고 있어요.
아주 그냥 뭐 불면 나를새라 만지면 꺼질새라 지금 아주 조심조심. 왜냐면 햇볕이 지금 이게 이렇게 메주가 지금 햇볕이 좋으면은요 겉은 마르거든요. 근데 햇볕이 없기 때문에 겉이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지금 저렇게 아주 조심조심 음, 메주를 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짚은 넣지 않아요. 그냥 해마다 짚을 넣는데 너무 집 떼기가 힘이 들어서 그렇지 않아도 잘 말, 마르고 잘 뜨더라고요. 자, 근데 우리 그 거사님이요, 어, 생긴 것도 정말 잘생겼어요. 근데 키가 조금 작아요. 근데 키 크고 속 없는, 속 없고 키 작고 속이 차대잖아요. 그렇듯이 우리 거사님이 키는 좀 작은데 속에 꽉 차 있어요. 그래서 어, 마나님 일을 무지하게 잘 도와줍니다. 그래서 오늘 첫 새벽에 오셨어요. 근데 얼마나 든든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자랑거리가 있어요. 요거 우리 지금 어 메주 그 코, 저기 포장한 쌌잖아요. 망사에다가. 근데 이거를 거사님이 지어주셨어요. 작년 거는 너무 제가 어 제가 지은 거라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라고 그 위험하다고 해서 이렇게 지었어요. 아주 우리 집보다 더 좋게 지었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근데 이렇게 메주 이제 걸잖아요. 빨간색으로 걸으라 그랬더니 빨간색이 없대요. 그래서 파란색으로 지금 걸고 있어요. 우리 거사님께서 이제 걸고 있는데 이 메주거리를 너무 잘 지었어요. 진짜 튼튼하고 정말 그 이제 보시면 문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전에는 문도 없었어요. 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에 철망도 해도 돼요. 이게 얼마나 튼튼한지. 어, 이게 글쎄요, 저희가 이제 그 네가마, 일단 네가마를 시, 시도를 해보거든요. 올해 이제 이거 공사를 처음 해가지고 우리 거사님이 지금 달고 있습니다. 그게 이게 다 달아질지. 근데 거사님 여기 철봉 한번 해보실래요?
그래요?
에? 철봉하면 어떨지.
여기 여기 커피 타우스 뭐 대, 대, 뭐 대리를 하자.
아, 대리하라 그래요? 이게 철망, 이게 제가 보면
저쪽에 놔.
그러면 거사님이 이거를 잡아보세요. 그러면 제가 철망을 한번 해볼게요. 응? 응. 요거를 이렇게 잡고 저를 보세요. 보이는지 얼마나 이게 어, 튼튼한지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어, 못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몇 분 있을까요? 쉬어보세요.
내려오세요. <laughs>
아, 요 정도로 아, 아주 튼튼합니다. 아, 제가 몇 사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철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멋지게 생겼죠? 이거 만들고 나니까 아, 올해 그냥 메주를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자, 우리 보사님이 그 청국장 이렇게 보시면
요, 요, 요.
이렇게 청국장을 삶을 거예요. 이 청국장은 아주 폭 삶아서 이 없는 사람이 씹어도 아주 몽실몽실 할 정도로 청국장을 띄워야 됩니다. 근데 우리 보사님, 어, 청국장 올해 그 제 레시피를 지금 가지고,
네네. 스님 레시피대로 청국장 했는데 너무 맛있고요. 거기다가 제가 업그레이드 해갖고 소금을 볶아갖고 누룩을, 쌀누룩을 또 십오 일 정도 숙성을 시켜서, 응, 누룩소금 만들어서, 예, 누룩소금하고, 어, 울금소금 두 가지를 넣어요.
아, 누룩을, 예, 누룩 소금을 만들어 가지고, 음.
소금을.
어, 천일염을 안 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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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일염 볶아가지고, 그러면
천일염을 볶아갖고, 어, 천일염을 볶아서 소금을 내가 따로 그렇게 맛있는 걸 만들었어요.
제가 하는 것보다 더 구수하고 맛있겠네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쵸? 아, 근데 오늘 보사님이 청국장 뜬 걸 가져왔거든요.
<laughs>
어, 제가 청국장을 올해부터는 뜰 수가 없어서 보사님께 부탁을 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청국장을 원하시는데 보사님께서 좀 맡아주시면 안, 안 되겠냐고 그랬더니 우리 보사님이 흔쾌히 어, 말씀해 주셔서 올해부터는 우리 보사님 어, 청국장이 나갈 것입니다. 청국장 이따 조금 이따가 이제 점심 공연할 때 보사님이 가져오신 청국장을 찌개를 끓여보겠습니다.
네, 이거 힘들어.
자, 일한 자는 먹으라. 지금 이제 공양 시간입니다. 여기는 어디, 어디 담은 달랑무. 음, 여기는 청국장. 여기는 고구마 줄기 장아찌. 요거는 뭘까요?
감자, 감자 아니에요?
고구마 볶음 아닌가?
감자가 아니라요.
어.
고구마 볶음.
토란대, 토란
어,
아,
뿌리입니다.
어머, 어머.
그리고 이거는 자색 양파.
나 감자인 줄 알았어.
<laughs> 스님이 변신을 잘하셔가지고.
아, 여, 여기는 꼬갱이 김치. 여기는 꼬갱이 쌈.
음.
자, 한번 거사님,
이거는 무슨 참기름 넣은 것 같이 맛있어요?
예, 품평회를 좀 해보세요. 맛, 맛을 보시고 어떠한 맛인가. 응? 이거 꼬갱이 완전히 그냥 확 잘라버렸습니다. 그래서 저기 심었어요. 이거 뽑아버리고 그거,
벌써 다 뽑았어요?
갓, 갓.
예, 저기 갓.
음, 이게 너무 맛있어.
근데 이건 진짜 맛있죠?
예, 고소해서 참기름 넣은 줄 알았대요.
아, 우리, 우리 거사님 드셔야 되는데.
그 정도야.
음, 내가 놔줄게요.
예, 이거 조금씩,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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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렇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덜어서.
너무 맛있어요.
자, 스님, 스님표 청국장 잡숴보세요.
예, 저기 우리 보사님 미 청국장 가져오시면 열심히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음, 여기.
올해부터는 제가 꼭 청국장을 안 끓일 거거든요. 청국장 안 할 겁니다. 우리 보사님이 이제 해서 주시는 거 먹을 겁니다.
얼른 와요.
근데 청국장 맛이 어떠한지.
담백한데요?
먹겠습니다.
두부 안 사왔어요. 두부 잊어버려가지고. 근데 두부 안 넣어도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음.
음, 늙은 호박, 그리고 묵은지 김치, 그리고 청국장, 응?
음, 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 당신 다 먹어?
그리고
많이 드셔야 돼.
음,
약간 모자라서 된장 조금 넣고요.
일 많이 하시잖아. <laughs> 그래서 많이.
근데 이게 맛있죠?
음, 맛있네.
음.
이거 저기 그 토란 뿌리 꼭 감자 같죠?
근데 감자 같아.
음, 근데 음, 무 졸이는 것처럼 너무 맛있어요.
음.
응? 그거 어제 이거 담은 거예요.
혼자서 힘드셨겠네요.
아, 무지 힘듭니다.
그러게. 아, 이거 장아찌도 맛있네.
네, 그거
뭐, 아,
이거.
자색 양파 장아찌. 응?
음.
피클.
장아찌예요. 피클이 아니라. 근데 피클처럼.
아, 그래요? 음,
음, 나는 이게, 이게 맛있네.
정말 맛있네.
응?
음, 이거 팔아야 되겠다.
팔지 뭘 봐요.
어떤 거? 응?
음.
음, 일이 많아요. 팔기는 뭘 팔아요. 우리 먹을 것도 이제 처음 꺼냈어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
음, 이거는 꼬갱이.
먹어봐요.
이거를 어제 오늘 일한다고 일하신다고 해서 싹 뽑아다 담았어요. 근데 어, 네 시 먹다가 한 사람이 없어져도 모릅니다. 음, 음, 음.
진짜 맛있네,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인기 좋아요.
거사님, 어, 요번에
말씀 좀 하세요.
예.
집에 가셔서 서비스가 어땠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
진짜? 저한테 교육을 그렇게 받고 갔는데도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또 왔어요. 또 더 받으라고.
또? 어, 진짜?
달라고.
이야,
교육을 잘했으면 오늘 안 올 건데,
음.
아, 실천을 안 한 거지.
괜찮아요.
실천을. 교육은 잘했는데. <laughs>
아우, 실천하세요.
알겠습니다.
가서 사랑한다, 고맙다.
음.
응? 요 말을 많이 쓰면 돼요. 그러면 일하지 말라 그래도 일 무지하게 잘해줘. 달라면 어때요? 어제 담았는데 아주 안 익었죠?
음.
이거는
근데 안 익어도 맛있지.
삼삼, 음.
갓하고, 응?
삼삼하고 맛있어.
응. 갓하고
깔끔한 맛이야.
같이 담아서 아싸한 맛과
너 먹을 거 없어. 알타리 하나 드셔.
여기서만 잘한 척 하지 말고,
아, 무청도 맛있네.
응?
여기서만 잘하는 척.
아유, 여기서만 잘하는 척 하지 말고 집에 가서 잘해.
달랑무 무청.
응, 응, 음.
맛있다고. 음. 가서 먹어봐야지.
이제 달량물을 못 담아요.
음.
너무 힘들어요. 이게, 거사님, 이게
음. 맛있어.
상추쌈처럼 맛있어. 밥 많아요. 응? 아, 이렇게 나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 응?
우리는 배추를 김장을 <clears throat> 올해 많이 해야 돼서 이거를 못 해 먹어, 내가.
음, 아까워서.
아니, 이, 이렇게 해 먹으면 배추를 못, 못 해 먹으니까.
우리,
그렇지.
우리 김장 배추를 삼백 봉에 다 작-, 난리 났어요.
<laughs> 다 뽑, 다, 다 뽑아버렸어.
다, 다 뽑아버려가지고.
이게 무청이 진짜 맛있어요.
응, 맛있어요.
음, 부드러우면서, 음,
금방 담았는데도 맛있어.
요새 이게 한때 일 년에 한 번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음, 딱 한 번 먹는 거.
음.
이렇게 연했을 때.
음.
음,
근데 갓이 시중에는 이렇게 안 나오죠.
네.
이 갓 이렇게 무쳐놓으면 맛있는데.
우리 갓김치 한번 담아서 낼 거예요.
아니, 근데 아니, 당장 없잖아.
억수로 심었잖아요. 어, 없지. 근데 소풍 나온 것 같아요. 응? 음.
자, 이것도 하나 먹어봐.
일은 절반도 안 했는데. 자, 넷이 먹다가 한 사람만 남고 다 없어져도 몰라요. 자, 이제는 그 커피 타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고구마를 그 아궁이 속에 넣었어요. 고구마를. 자, 이제 커피 타임 빨리 오세들, 오세요들. 아따, 뭔 물을 이렇게 많이 부었디요.
아니,
아따, 진짜 부자 되겠네. 어? 야, 아주.
제가, 제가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근데, 음, 커피잔, 요거는 거사님 거, 빨간빛. 여기는 아주 수수한 커피. 아, 근데 우리 요 커피잔이 네 개였는데요. 이상하게 하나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세 개밖에 없어요. 이거 구독자님이 선물하신 건데, 그래가지고 요 차, 요거 차, 요거는 딱 두 개. 이거는 멋지게 앉아서, 응? 거사님 우아하게 앉아서 <laughs> 어, 거, 이거는 어, 빨간색 거사니까.
어여 와요.
자, 이거 고구마 타임 열어보세요. 이건 난 이건 난.
잘 익었습니다.
근데 아주 재채 그냥
잘 익었어, 잘.
어, 그 정도면 양호하네.
오, 맛있어요.
예, 거사님분들
맛있게 구워졌습니다.
어? 척척 걸쳐가지고 거사님 봐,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 돼.
그러게.
들어봐요. 응? 그래, 그렇지, 그렇지. 오늘 거사님 <laughs> 완전 먹방이야. 이야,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아이고, 아, 이건 어, 매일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대대적인 일을 해요.
겁나게 맛있습니다. 그래야 돼.
어, 콩 삶는 일. 그래서 이렇게 어, 메주 만들기 체험에 들어갔습니다.
메주 만들기.
그래가지고 거기다 넣었더니, 이야, 고구마도, 음, 어, 절대 고기 안 줘요.
음, 옆에 앉아.
얼굴 안 나와요. 어, 목소리만 나올 수 있으니까.
목소리만 이쁘게 하세요.
저기야. 근데 거기에다가 얼었어요 벌써?
익었어요. 뭐가 얼어요.
아니야. <laughs> 아직 안 추웠는데 얼었나 해서.
음, 너무 맛있어.
원래 고구마는 이렇게 먹는 거야, 그쵸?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네, 그렇게 먹는 거요. <laughs>
음, 맛있다.
그러니까 거사님, 우리 그 그러니까 우리 청국장 하시는 거사님, 여기는 청국장 뜨시는 보사님, 같은 부부예요.
청국장 사장님.
여기 여기 거사님 임자 있습니다. 임자 있기 때문에 뭐 근데 너무 자상하세요. 그리고 일도 너무 잘하세요. 근데 드시는 것도 아주 맛있게 잘 드십니다.
드시는 건 잘 드십니다.
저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냐?
맛있죠?
음, 잘 익었어요.
음, 알겠어요.
음, 음, 이런 맛도 괜찮네요.
그러니까.
이야,
음,
이거 달라무 익지도 않았는데요.
이게 모과차래요. 삼 년 됐대요.
네.
음, 모과차.
맛있어요.
요거?
이거 안 익어도 맛있어.
모과차입니다.
음, 맛있어요.
차가 맛있죠?
어, 신선한 향이야.
음, 이건 삼 년 돼야 돼요.
나이가 있구나.
음,
어디서?
아, 이거 맛있는데. 맛있나?
예.
맛있어요? 그거 맛있어?
진짜 맛있네요.
지대로야.
지대로야. 응? 음, 거사님, 그거 삼 년 된 모과차인데 맛이 어떤가요?
아, 맛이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네, 어떻게 뭐 표현을 못하겠네.
<laughs>
마누라를 아는 것처럼 맛있어요. 그래야지. <laughs>
아,
뭐처럼?
마누라를 아는 것처럼. <laughs> 안아본 것처럼 맛있어요. 그래.
아, 그건 좀 진한 것 같아요. 아유, 그건 둘이서 하세요.
우리 신랑이 잘 표현, 표현을 못해.
음. 음.
스님 찍어줄게.
자,
짠.
네.
행복합시다.
네, 건강하시고요.
아,
이거 차도 상큼한.
이렇게 먹는 맛이 아주 꿀맛 같네요. 응? 아,
그 스님이 뭐든지 맛있게 해서 그래요.
아, 아, 시원해. 음, 뜨거우면서 아주 시원한 기, 맛 있죠. 음, 모과의 그 향, 향 아주 상큼하니. 더 드세요. 많이 드세요.
아, 저는 이거만, 이거만 먹으면 되지.
아유. 아, 요거 하나.
아, 이거만 먹으면 되는데.
더 드세요.
네.
아, 있을 때 드세요.
아직도 메주를 많이 들어야 돼.
아직 메주 할 일이 많아요. 여기도 고구마고, 여기도 고구마고.
응, 응, 응.
이제 고구마 두 개밖에 안 했는데. 응?
음.
메주 아직 들 일이 많아요. 오늘 거사님이 안 오셨으면 오늘
오늘 그래도 아침에는,
진짜.
죽었어.
아침에는 걱정스럽지만 많이 줄었네.
음.
음,
근데 <clears throat> 금방 어두워질 텐데 불이 없네.
불 없어. 그 안에 빨리 해결해야 돼요. 다섯 시 안에, 여섯 시 안에. 여긴 여섯 시 되면 깜깜해.
맞아.
그러니까
지금 딴 데도 그래요.
저기 난로한테, 아, 저, 불 조종하는 데서 얘기 좀 해줘요.
날짜가.
빨리빨리 삶아지라고. 우리가 안 삶아지니까 지금.
아, 언제 여기 담아 등불 하나 해드려요.
있어요, 있어.
응?
있어.
있어요? 음.
음,
난 그냥 먹었어.
음, 다 똑같아.
몰라, 이 물이 그물 아니야?
그물이 그물이야. 같은 물이야.
음.
근데 불이 어디 없는데?